마태복음 육 장 삼 절 삼십삼 절까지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살아가면서 염려하지 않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염려거리가 참 많죠. 그런데 여기 이십칠 절 보니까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 더할 수 있겠느냐. 염려한다고 키가 한 자, 한 자가 클 수 있다고 누가 생각하십니까? 한 자가 아니야. 일 센티미터도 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염려하면 안 됩니다. 왜? 염려는 주님께 맡겨야 됩니다. 이십팔 절 보니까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해 염려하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나 생각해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도 입은 것이 곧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생명체에게 다 입혀주시고 먹여주시고 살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런 다 이방인들이 구한, 이방인 누굽니까? 하나님이 없는 자가 이방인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니다는 거죠. 음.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걸 여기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나님 다 아신다는 겁니다. 근데 너희는 먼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고 싶다고 들어갈 수 있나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께서 첫 번째 외친 메시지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 했지 않습니까? 회개하는 자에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의 나라, 하나님 나라는 아무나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의의, 의의, 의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의에 대해서는 우리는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구하라고 하는 이 의는 우리 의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그 공로입니다. 그 공로를 우리가 받을 때 그게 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십자가에 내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게 하여 살아나셨다. 자, 여러분 앞으로 우리는 부활의 영광에 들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부활의 영광을 일어났지 않습니까? 우리가 앞으로 하늘나라 들어가는 것은 부활의 몸을 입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공로를 입지 못한 자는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십자가 공로 어떻게 입냐? 우리가 회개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그 의입니다. 우리가 그 의를 구하고 회개하면 우리의 죄를 용서할 뿐 아니라 성령께서 오셔서 이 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이 저녁에 우리가 이 제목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하시라. 하나님이 당연히 준다는 겁니다. 당연히. 하나님이 더해 주신다. 우리의 삶에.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지금 뭘 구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 조금 있으면 다 지나가는 건 아니겠습니까? 다 지나가는 것인데 이 지나가는 세상의 것에 우리가 붙잡혀 살지 말고요. 다골 그 나라를 바라보고 삽니다. 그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은 그 의를 구하는 겁니다. 그렇게 그 나라와 그 의는 같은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의가 없이는 들어갈 수 없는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가 의 가운데 살아갈 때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공급하셔요. 시편 일 편 일 절 말씀 볼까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에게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에 마르지 않음 같으니 그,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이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여. 죄인들은 의인의 모임에 관심도 없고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 땅에 우리가 의의 길, 말씀대로 사는 것 정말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 백 퍼센트 못 삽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고 철저하게 회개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여러분, 우리 정상으로 믿음으로 살면요, 매일매일 회개할 지가 있을까 없을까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오늘도 회개할 것이 없는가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회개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흔적도 없이 우리 죄를 도말하시는 분이 깨끗하게 다 지워내십니다. 그러면 내가 회개할 때 못 받을 복이 없어요. 성경에 보니까 중병자가 들것에 들려서 예수님 앞에 왔을 때 얼마나 비참하게 왔습니까? 이 중병자가 예수님 앞에 왔을 때 예수님 그를 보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중병자가 자기의 문제가 뭐냐? 자기 죄를 알고 고백하고 회개하니까요, 죄사함 받았다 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 침상을 가지고 돌아가라 했습니다. 죄사함 받은 자에게는 치료가 나타납니다. 죄사함 받고 나면 하나님께 모든 복을 받습니다. 우리 오늘도 그 나라와 그의를 먼저 구하는 이 저녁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그 나라 그의를 먼저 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할 것을 회개하고 오늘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의의 길, 진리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수많은 염려와 걱정은 다 회개할 문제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돌이킬 문제이오니 오늘 이 밤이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